안녕하세요 여러분, Yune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다꾸 영상을 준비하려고 이렇게 다이어리를 펼쳐놨고요. 바로 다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다꾸 컨셉은 제가 생각해둔 게 있는데 검정색이거든요. 왜냐하면은 짠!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한 제니빌리지 작가님의 마테가 있어요. 요거를 좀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컬러별로 컨셉을 잡곤 했는데 검정색을 컨셉으로 잡은 적은 한 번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요거 마테도 사용할 겸 검정색으로 컨셉을 잡고 다꾸를 해볼게요. 먼저 요거 마테 스크랩북에 좀 붙여줄게요. 약간 이게 반짝반짝거리는 재질이에요. 근데 생각보다 펄이 묻어나오거나 그런 거는 없네요. 스크랩북에 붙여줍니다. 저 이제 이거 스크랩북 표구하고 나서 되게 열심히 해두려고 하고 있거든요. 예쁘다. 접착력이 꽤 좋아요. 두께감도 약간 있는 그런 마테입니다. 예쁘네요. 이게 다른 색상도 많거든요. 근데 일단은 검정색만 구매를 해봤는데 다른 색상도 궁금해지는데요. 요걸 보니까. 그러면 우선 요 마테랑 어울리는 스티커를 찾아줄게요. 제가 생각나는 스티커가 하나 있거든요. 바로 요 스티커예요. 소프빌리지 작가님의 스티커고요. 요거 아니면 요거 우주 요거 해도 될 것 같고 일단은 두 개 꺼내볼게요. 둘 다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 뭔가 요 마테 이름이 환상몽이거든요. 그래서 꿈 관련된, 잠 관련된 요 스티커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요걸 활용해 주도록 하고 마테는 이렇게 제일 위에 붙여주도록 합시다. 이게 두꺼워서 가위로 한번 잘라줄게요. 이거 아래쪽에도 붙여줄까? 이 마테가 너무 예뻐서 아래쪽에도 붙여줄게요. 많이 많이 보고 싶으니까. 짠! 예쁘다. 그리고 이 스티커랑 아, 맞다. 그걸 내가 어디 뒀더라? 갑자기 사용해주고 싶은 스티커가 생겼어요. 그래서 이거 사용해줄게요. 뭔가 찰떡인 느낌? 예쁘다. 이쪽이 뭔가 이렇게 잘린 느낌이 있어서 여기에다가 붙여줄게요. 이렇게 붙이고 요것도 좀 붙여줘 볼까요? 요 마테도 사용해 볼게요. 이것도 새 거니까 여기다가 붙여주고 예쁘죠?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? 오랜만에 한글 스티커를 사용해 줄게요. 요게 자면서 꿈을 꾸고 있잖아요. 여기 유령들이 왔다 갔다 하지만 좋은 꿈을 꾸라고 좋은 꿈 꿔라고 적어줄게요. 저는 이렇게 스티커를 한번 쓰잖아요. 그러면 좀 바로바로 정리를 하는 편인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저는 이렇게 다 하고 한꺼번에 치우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좀 번거롭더라도 바로바로 치워줍니다.
귀엽다. 이렇게. 요런 스티커는 한 다꾸에 요걸 다 써버리면 다꾸가 너무 좀 심심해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다꾸할 때마다 얹어줘요. 그러면 훨씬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거 붙여주면 귀엽겠다. 낮에 이런 다꾸를 하는 게 조금 웃기긴 한데 예쁘면 됐죠. 그쵸? <laughs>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한꺼번에 한 다꾸에 사용하는 것보다 하나씩 떼서 어울리는 다꾸에 얹어주면 훨씬 좋아요. 사용하기. 스티커 정리도 좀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무슨 스티커를 가지고 있는지 <laughs> 잘 모를 지경이에요. 그래서 좀 서둘러야 될 것 같은데 쉽지가 않네요, 또.
꾸며줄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이런 거 박도 한번 얹어주고 이렇게. 이러다가 일기 쓸 공간이 없어질 것 같아서 일기부터 써줄게요. 얘는 제일 얇은 걸로 할까? 완성! 여기 햇빛 쪽에 볼까요? 이렇게 보이시죠? 진짜 예쁘다. 마침 이렇게 해가 딱 들어와가지고 좋네요. 이거는 이렇게 그냥 보는 것보다 햇빛에 비쳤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네요. 요 마테가 특히 진짜 예쁘다. 이렇게 기분 좋게 마무리되었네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안녕!